아, 고운발을 대체 몇 번 소개하는 거야?
저 여러분 고운발한테 일절 어떠한 금전적인 관계 뭐 어떤 거 받은 거 없고요. 사실 정수리 냄새라는 게 매혹적이긴 하지만 그렇게 유쾌한 냄새는 아니잖아요. 이거 진짜 정수리 냄새 잡는데 진짜 직방이에요. 진짜 극락이야. 너무 시원해요. 그러니까 이건 한번 써봐야 되는데 너무 좋거든요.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입니다. 제가 지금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 왜냐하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에디터 B한테 쓸없좌 인증도 받고, 그리고 여러분이 자꾸 저한테 약간 쓸모없고 이상한 것만 산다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저의 약간 명예 회복을 위한 컨텐츠를 준비를 했거든요. 진짜 딱 삼만 원, 만 원짜리 세 장 이하로 정말 가성비 있게 매일매일 나 자신 스스로를 너무 예뻐하면서 약간 관리할 수 있는 아이템을 모아봤습니다. 진짜 오늘은 여러분 딱 기다려. 일단 쿠팡이랑 네이버 키고 딱 기다려요. 아마 다 사게 될걸요? 긴 말 필요 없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건 요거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 좀 쟁여놨어. 원래 쟁여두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요게 파파레서피의 블레미쉬 효소 파우더 클렌저인데, 사실 저는 이거를 준서 피디의 소비지를 보고 처음 알았는데 너무 좋아한 거야. 제가 왜냐면 이런 효소 타입의 약간 가루 파우더 클렌저를 진짜 좋아해요. 이게 효소가 저처럼 지성이고 약간 각질도 많고 약간 뾰루지도 잘 나는 그런 사람들한테 너무 잘 맞는 클렌저 타입이더라고. 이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건 요거 기본 이 곡물향인데요. 세수할 때마다 너무 배고파지는 향이에요.
미숫가루 향이요?
오, 약간 되게 고소한 미숫가루와 곡물향이 싹 나면서 기분이 좋더라고. 그리고 얘가 가루 형태니까 저는 어떻게 쓰냐면 그날 그날 피부 상태에 따라서 이 농도를 조절해서 쓸 수 있거든요. 이게 진짜 좋아요. 약간 그날 화장도 별로 안 한 날이나 아침에 세안할 때 있죠. 그럴 때는 되게 물을 많이 넣어서 묽게 재서 쓰고, 아니면 저녁이나 뭐 피지나 각질이 좀 많이 일어났고 내가 오늘 화장을 좀 빡세게 하고 좀 피부 관리가 필요해. 그러면은 물을 제가 조금만 넣어서 되게 되직하게 일반 폼 클렌저 타입으로 되직하게 사용해서 이렇게 닦아주면 되는데요. 이 안에 효소가루랑 뭐 바하랑 아아보다 더 좋다는 그 요즘 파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곡물 가루, 호두 껍질 가루랑 쌀가루 같은 게 들어있어서 처음에 이렇게 손에 녹인 다음에 이렇게 살살 문질러서 닦으면 약간 물리적으로 실제로 각질이 제거된다는 느낌이 있고 실제로 피지랑 각질 제거하는데 효과가 정말 직방이더라고. 그리고 여러분 이게 용량이 오십 그램인데 사실 이게 가루 타입이라서 생각보다 정말 오래 써요. 저는 일반적인 폼클렌징보다 더 오래 쓰는 것 같아요. 왜냐면 조금씩 짜도 되고 가격도 이게 만 얼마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가성비템이고 너무 좋다. 자, 여러분.
아, 고운발을 대체 몇 번 소개하는 거야?
저 여러분 고운발한테 일절 어떠한 금전적인 관계 뭐 어떤 거 받은 거 없고요.
야, 너 고운발 딸이지?
그러니까 솔직히 너무 많이 소개를 하긴 했는데 발 관리의 최고는 바로 이 웰빙헬스의 고운발이십니다. 이게 발이 좀 거칠거칠한 날에 밤에 이거를 좀 바르고 그런 다음 양말을 이렇게 싹 신고 자잖아요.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 그 까실까실했던 각질들이 싹 없어지고 너무 부들부들해져요. 이 보니까 이 안에 그 우레아 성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각질을 녹여주고 각질에 보습을 해주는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물리적으로 각질을 제거하지 않아도 얘를 쓰는 것만으로도 약간 각질이 부들부들해지고 약간 매끈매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건가 봐. 그리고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일단 가격이 이거 오백 그램 한 통에 사천오백 원 정도밖에 안 하고요.
와, 진짜 싸다.
가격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쿠팡 로켓 배송 가능하다. 진짜 많이 받았는데 솔직히 한 일 년 정도는 그냥 쓰거든요. 근데 정말 가성비 최고의 발크림으로 임명합니다. 고운발 따라하고 싶습니다. 연락주세요, 고운발. 자, 다음은요. 두피 관리템인데요. 여러분, 스팀베이스 혹시 기억나세요? 예전에 경아미가 그 아이 마스크 소개도 했었고, 그리고 저도 실제로 이 제품을 몇 년 전에 광고를 했는데 정말 좋아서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맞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회사예요.
너무 잘해. 그리고 보니까 얼마 전에 한혜진님이 여기 광고 모델이 됐더라고. 알고 있었어?
음.
약간 한혜진님이 약간 또 두피부터 약간 피부 모근 그리고 모든 몸 관리 되게 진심이신 분이잖아요. 근데 한혜진님이 모델이 되었다고 하니까 약간 더 믿음이 가고 약간 나의 어떤 소비력을 인정받는 <laughs> 느낌이 좀 들긴 들고 괜히 반갑고 막 어!
아, 내가 한혜진급이다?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할 건 정수리 냄새와 머리 떡지는 거 싹 잡아주는 건 이거 티트리 워터 스케일러. 그리고 약간 탈모 고민 해결해준다 그러면은 터메릭 scalp water scaler, 요거 진짜 좋습니다. 저는 사실 이 두 개를 번갈아가면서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탈색을 하고 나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는 아직 머리 뿌리가 하나도 안 자랐을 때니까 요 터메릭으로 탈모 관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검은 머리가 좀 올라오기 시작한다. 그럴 때부터는 이 티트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제품을 사실 쓰는 방법은 둘 다 똑같아요. 어, 제품을 처음 받으면 이렇게 뾰족한 캡이 따로 오거든요. 이걸 끼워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머리에 물을 묻힌 다음에 이 두피 사이를 골고루 이렇게 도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런 다음에 손가락으로 두피를 문질문질 한 다음에 헹궈주면 끝입니다. 요거 샴푸 대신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좀 두, 요즘 두피에 피지나 각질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샴푸 전에 요걸 한번 쓰고 나서 샴푸를 한번 해주시면 더 개운해질 수 있어요. 특히 이 티트리 scaler 있잖아요. 이거 진짜 정수리 냄새 잡는데 진짜 직방이에요. 왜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머리 감고 나와서 이렇게 드라이를 해. 근데 갑자기 어디서 이 드라이 바람에 내 정수리 냄새가 이렇게 확 올라올 때, 아니면 뭔가 샴푸를 했는데도 두피가 좀 답답하고 덜 씻겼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게 사실 정수리 냄새라는 게 매혹적이긴 하지만 그렇게 유쾌한 냄새는 아니잖아요. 사실은 일반적인 샴푸만으로는 두피에 있는 각질이나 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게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 얘를 써주시면 됩니다. 티트리가 이 피지 제거나 뭐 트러블에 되게 도움이 되는 성분인 건 너무 유명하잖아요. 여기에 티트리 추출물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향이 되게 쌉쌀한 풀잎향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 그리고 여러분, 이게 좋은 게 자연에서 유래한 바하 성분이 들어있어서 물리적인 자극을 주는 게 아니야. 그냥 자연, 그 화학적으로 피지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쓰고 나면 확실히 두피가 되게 가벼워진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머리를 다 말리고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잖아. 그럼 확실히 그러니까 두피가 되게 맑고 깨끗하고 가벼워졌다는 느낌? 그러니까 모근에 쌓여있던 피지랑 각질이 제거되니까 이 말릴 때 헤어 볼륨도 약간 뽀용뽀용 더 잘 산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정수리 냄새를 구십이 점 칠 퍼센트나 개선해주는 인체 실험 결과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탈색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머리 상태가 요렇다 이럴 때는 터메릭 scaler를 사용하는데요. 이게 탈색을 하고 나면 제가 아무리 두피가 강하다고 해도 두피가 좀 예민해져 있는 상태고 또 제가 팔 년 동안 꾸준히 탈색모를 유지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약간 탈모 걱정이 너무 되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한 해 한 해 갈수록 이 탈색을 할 때마다 두피가 점점 더 예민해지고 있다는 걸 지금 몸으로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 년 전부터는 진짜 열심히 탈모 관리, 두피 관리 해주고 있는데 이 터메릭 scalp water scaler는 색이 지금 보시면 약간 노란 주황빛이 나잖아요. 이게 왜 그런지 알아? 이게 강황 특허 성분이 들어갔대. 강황 알지? 카레에 들어가는 거. 그 인도에서 강황이 실제로 탈모 치료제로 쓰이고 있을 만큼 탈모에 좋다고 하더라고. 이 강황에 농축된 단백질을 추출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 모발에 필요한 영양을 고농축으로 이 두피에 전달을 해주는 거지. 물론 여기에도 얘랑 똑같이 자연유래 바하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지나 묵은 각질 제거에도 효과가 있어가지고 그냥 쓰면은 요것도 역시 두피가 굉장히 가벼워집니다. 그러면 나는 두피 관리 나도 하고 싶은데 이 티트리랑 터메릭 이 둘을 어떻게 쓰면 되냐 정리를 해보자면요. 만약에 나는 두피를 깨끗하게 관리하는 데 집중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티트리 scaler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나는 요즘 제일 고민이 탈모다. 그러면은 이 터메릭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또 두피 관리를 위해 진짜 틈날 때마다 발라주는 게 있는데 바로 요거예요. 터메릭 anti hair loss 앰플입니다. 이게 뚜껑을 딱 열면은 그러면은 요게 지금 롤 타입이 팁이 나오거든요. 요거를 이 상태에서 핸들 요 뒤쪽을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 이렇게 액체가 나와요. 그 상태에서 두피에 이렇게 굴려서 마사지를 해주면 되는데 요거요. 사용감이 가벼워서 떡진다는 느낌 전혀 없었고요. 그냥 두피 부분에 약간 영양감만 주는 느낌? scaler가 약간 두피에 쌓인 노폐물 각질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한다면 요거는 그냥 두피에 직접적으로 영양분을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생각해보면 우리 얼굴에는 막 에센스 바르고 크림 바르고 막 이렇게 다 바르는데 두피도 피부인데 맨날 아무것도 안 바르면 얼마나 얘도 서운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두피도 피부니까 이런 거 발라줘야 된다. 그리고 이게 바르잖아요. 이 안에 멘톨 성분이 들어있어서 바르면 진짜 시원해지고, 그리고 이게 구슬 크기가 일반 이런 롤 타입이어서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롤러를 이렇게 굴리면서 마사지를 괄사하듯이 약간 이렇게 해주면 괄사 효과도 느낄 수 있고 너무 시원해요. 그리고 실제로 이걸 사용하고 나서 빠지는 모발의 수가 칠십팔 점 구 퍼센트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더라고요. 평소에 열 개 빠지던 모발이 이 점 이 개로 줄어든다는 소리거든. 저는 사실 이거를 눈썹이랑 이마 쪽에 이 헤어라인 있죠. 거기도 이렇게 살살살 발라 쓰고 있어요. 일단 롤러 타입이니까 굴렸을 때 시원한 느낌 너무 들고, 그리고 마사지 효과도 같이 있고 기분이 너무 좋고, 그리고 눈썹 이런 데는 사실 거울로 맨날 보잖아요. 요걸 바르고 한 일주일에 이 주 정도 되는데 요 눈썹 모발이 확실히 약간 튼튼해졌다는 느낌? 그러니까 자랐다기보다는 좀 건강해졌다는 느낌이 들더라고. 그리고 여러분, 이런 두피는 자외선에 오래 노출되거나 열받는 일이 있어서 두피에 열이 펄펄 날 때 있잖아요. 그리고 생각날 때 진짜 수시로 발라주셔야 되거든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자주 발라주는 거. 그리고 이게 펜 타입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사실 파우치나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너무 좋아. 그리고 더 좋은 건 손을 안 대도 되는 거. 그냥 짜고 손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너무 편리해서 자주 쓰게 되더라고. 여러분, 오늘 소개한 스팀베이스 제품은 올영에도 입점이 되어 있거든요. 사실 여름이니까 정수리 냄새 신경 쓰이는 분들 많을 거고, 그래서 기획 세트를 준비했어요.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부터 삼십일 화요일까지 진짜 일주일간 최대 칠십오 퍼센트 할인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조건으로 준비해 주셨으니까 여러분, 만약에 정수리 탈모 걱정된다 그러면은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세요. 링크는 더보기랑 고정 댓글로 달아둘게요. 여러분, 또 우리 관리하는 사람이라면 가방에 <laughs> 너는 나는가?
아니, 큐라덴의 딸이냐고.
가방에 또 휴대용 칫솔 치약 가지고 다니는 거 기본 에티켓이잖아요. 제가 진짜 이거는 몇 년 전부터 꾸준히 들고 다녔는데 큐라덴 트래블 세트예요. 일단 여러분, 크기가 이렇게 작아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너무 부담 없고요. 그리고 사실 여기 있는 큐라덴 칫솔 좋은 거 모르시는 분들 있나? 너무 유명하죠. 그리고 요게 큐라덴 오사육공인데 이게 이 칫솔모에 오천사백육십 개의 칫솔모가 들어있다는 소리거든. 그리고 이렇게 반으로 쪼개진 칫솔이 들어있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끼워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 좋은 게 뭔지 알아? 치간 칫솔이랑 여분까지 들어있어. 그리고 치약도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관리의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이것만 들고 다닌 게 아니라 이거 알아요? 태국 콩알 치약? 이거의 작은 팔 밀리미터짜리 여행용 버전이 있거든요. 그거를 이 안에 넣어서 갖고 다녀요. 이게 태국에서 온 파이브 스타 포에이라는 치약인데 사실 이것도 많이 소개했거든요. 근데 이게 별명이 뭐냐? 콩알 치약이에요. 왜 그러냐면 일반 치약의 십분의 일만 사용해도 되는 치약이라서 그렇거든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콩알도 너무 커. 약간 좁쌀, 눈곱, 코딱지 치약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요만큼만 짜도 거품도 진짜 많이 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제 입냄새를 진짜 싹 잡아줘요. 특히 밤에 자고 일어났을 때 내 입에서 약간 불쾌한 냄새가 나는 것 같다.
똥내.
그런 사람도 있죠. 그런 사람들은 정말 한 번만 요거 밤에 닦고 자봐요. 그럼 진짜 아침에 입냄새가 그 똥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큐라덴도 이렇게 작은 휴대용 치약이 들어있긴, 원래 세트에 들어있긴 한데 이거 얼마나 쓰겠어요? 몇 번 못 쓰잖아요. 저는 또 일, 그 일반 치약은 약간 되게 많이 짜는 사람이라 되게 금방 쓰거든요. 근데 여러분 요거에 팔 밀리미터짜리 요 작은 걸 들고 다니면 얘는 조금만 써도 되니까 진짜 오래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서 큐라덴 칫솔에다가 태국 콩알 치약 휴대용 넣어서 가지고 다녀라. 그러면 진짜 너무 좋다. 이게 제가 이거를 너무 좋아해서 사실 다 갖고 온 것도 아닌데 이렇게 쟁여두고 있거든요.
다 네 거야, 그게?
네.
왜 그렇게 사요?
칫솔모는 금방 닳고 그냥 선물하기도 좋고. 이게 그...
선물 안 하시잖아. <laughs> 저한테 선물을 해보세요.
자, 다음은 어우, 나 쓰던 걸 갖고 와서 이거예요. 이게 맨디사라는 브랜드의 핸드 루파 샤워 타월인데요. 제 영상 좀 보신 분들은 알 텐데 제가 각질 시원하게 닦이는 거에 정말 정말 좋아하고 거기에 집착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인스타 광고나 뭐 누가 추천이나 좋다는 샤워 타월은 진짜 꼭 사보거든요. 근데 요즘은 저 여기에 정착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진짜 시원해요. 약간 닦으면 때민 거 아닌데 약간 세신한 것처럼 시원합니다. 여기 한쪽은 이집트에서 온 면 백 퍼센트로 되어 있고 다른 한쪽은요, 어, 세계 최상급 품질이라는 이집트 루파를 쓰고 있는데요. 루파가 뭐냐면 그 수세미 알죠? 그 식물 그거예요. 근데 수세미 그 루파가 세상에서 제일 품질이 좋은 게 이집트라고 하더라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쓰는 일반적인 그 샤워볼 있잖아요. 그거보다는 거칠거칠하고 이태리 타월보다는 부드러운 느낌? 거품도 이걸 여기다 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게 잘 나거든요. 그리고 요 뒤쪽에 고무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을 껴. 그리고 이렇게 탁탁탁 닦아주잖아. 진짜 극락이야. 너무 시원해요. 그러니까 이건 한번 써봐야 되는데 너무 좋거든요.
그럼 일반 천연 수세미보다는 좀 오래 쓸 수 있어?
그런 것 같아요. 이집트 거니까. 너무 사대주의 같나요?
장난 아니다. 여러분, 에디터 M이 외산을 좋아해요.
<laughs> 이것도 진짜 오래 쓴 제품인데 한 거의 이 년 넘게 꾸준히 사고 있어요. 왜냐면 이것도 로켓 배송 쿠팡이 되거든요. 왜 맨날 너무 쓰는 제품은 당연하니까 자꾸 소개를 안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참에 한번 가져왔습니다. 뭐냐면은 일리윤의 프로바이오틱스 스킨 베리어 젠틀 클렌저인데 여성 청결제예요. 근데 아무래도 중요한 부분도 잘 관리를 해줘야 되니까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하려고 가져왔습니다. 이게 향도 없고 그냥 젤 타입의 청결제거든요. 근데 저는 청결제는 거품 타입보다 그냥 이런 젤 타입이 훨씬 더 쓰기 편하더라고요. 짜는 타입이라서 그냥 욕실 바닥에 두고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쪽쪽 짜서 쓰니까 너무 편하고, 그리고 이게 가격도 삼백 밀리리터거든요. 근데 만 삼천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진짜 착하고요. 저는 이거 한 육 개월 이상 일 년 정도까지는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순하고 향 없고 뭐 가격 착하고 용량 많고 그러니까 솔직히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리윤이 되게 질 좋은 제품을 너무 잘 만드는데 약간 홍보를 잘 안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가격도 다 싸고.
오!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여러분 여성 청결제 좋은 게 괜찮은 게 무난하게 쓰고 있는 거 찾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 써보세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의 정말 삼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성비 관리 꿀템들을 한번 모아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스팀베이스는 할인도 진짜 많이 하고 있으니까 더보기랑 고정 댓글을 통해서 꼭 할인받고 사시고요. 여러분도 뭐 좋은 뭐 샤워 꿀템이나 이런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또 많이 보고 사서 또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솔직히 이걸 보고 누가 나에게 감히 쓸없좌라고 돌을 던지냐? 돌 한번 던져봐라.
왜 또 반말을 해? 그렇게까지 하지 말고.
아, 반말, 아니, 그럼 저의 리스트를 보고 제가 여전히 쓸없좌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